야갈머리 찢어버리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쩌다 변호사의 비니 변호사입니다.
신희 변호사.
저희가 첫 번째 영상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주시고 큰 관심을 보여주셔서 진짜 감동.
너무 감동받고 감사하고 힘이 너무 나고 행복하고 <laughs> 정신 우리 법이슈에 법이슈 코너에서
장안의 화제인
스카이캐슬. 우주가 이제 학교를 가려고 집을 나서고 있었는데 경찰관들이 오면서 기회나 살인죄로 긴급 체포한다. <laughs> 너는 변호인을 선임할 수 있고, 네, 미란다 고지를 이제 하면서 긴급 체포를 했습니다.
미란다 고지죠.
근데 긴급 체포도 막 할 수 있는 거 아니죠?
그럼요. 요건에 따라서 형사소송법상 요건이 정해져 있고요. 그 요건을 충족을 해야지 긴급체포가 위법하지 않게 됩니다. 만약에 위법한 긴급체포를 하게 될 경우에
우선 긴급 체포가 되려면 좀 중한 범죄를 저지른 혐의가 있어야 돼요.
혐의가 상당 부분 소명이 돼야 되고, 두 번째로 증거인멸 및 도주의 우려가 있어야 되고, 세 번째로 긴급성인가요?
네, 그렇죠. 그렇죠. 세 번째가 그렇죠. 블랙박스 영상이, 영상이랑 우주의 유전자가 해나의 손등 밑에서 발견됐죠. 살인죄 혐의를 꽤 이 정도면 그 당시 우주를 모르는 경찰 입장에서는 의심할 만하겠죠.
그렇죠.
근데 우리 우주는 우선 증거를 인멸할 염려는 저는 없었다고 보여요. 왜냐면 증거가 확보돼 있죠, 경찰관들한테. 블랙박스 영상이랑 유전자 이 결과, 결과가 확보돼 있고 또 사건 현장을 폴리스 라인으로 보존하고 있었어요.
음.
이 경우라면 증거인멸 염려는 없지 않을까.
근데 뭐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다른 증거들 중에 그 관련인들의 진술이 있고, 지금 우주 씨는 관련인들이랑 같이 살고 계시잖아요. 그럼 그 주거 형태에서 생활을 계속했을 때 관련인들의 증언을 이제 바꾸도록 설득을 할 우려가 있는 거죠. 그것도 증거인멸의 우려가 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너무 중죄예요, 살인죄는. 양형 기준에 의하면은 십 년 정도 형의, 형을 기본으로 한단 말이에요. 그럼 보통 사람이라면은 십 년 내가 산다고 하면은 뭐 증거도 없을 것 같고 뭐 도망도 막 가고 싶을 것 같고, 그래서 우리 법원이 생각하거나 수사기관이 생각하는 건 누구나 그런 죄를 저질렀다면 모름지기 증거인멸과 도주하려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거기까지 우선 인정을 해본다고 칩시다.
네.
참 마지막 요건이 남았죠. 긴급체포는 긴급해야 되잖아요. 법문에서는 이제 예시로 예를 들면 우연히 마주친 경우처럼 긴급한 때를 말한다고 하고 있는데, 우연히 마주칠 때 지금 잡지 않으면 못 잡는다, 이 정도 아닙니까?
음. 그리고 살인 혐의자는 <laughs> 언제 칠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긴급성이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 긴급성이 결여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이유는 주거지도 알고 있었고 연락처도 알고 있었어요.
음.
그러면 영장을 미리 받아서 가야 된다. 그거는 저는 죄의 중함에 따라서 달라지면 안 된다고 좀 생각이 들어요.
음.
제가 만약에 우주의 변호인이었다면 저는 긴급성을 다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우주가 구속이 될 만한 상황이었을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체포랑은 별개죠.
구속이 되려면 어떤 요건이 필요하죠?
구속?
네.
구독과? <laughs>
<laughs> 지금 혹시 구독을 안 누르시고 시청하시고 계신 분들은 잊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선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고 계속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안 하면 구속?
구속은 또 체포랑 비슷하죠, 사실.
네. 긴급성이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혐의의 상당성이 좀 더 높은 정도를 요구를 하죠.
네, 체포 때보다 좀 더 의심이 돼야 돼요. 아, 이 사람이 범죄를 저지르신 것 같다. 좀 더 의심이 돼야 되는 그 정도죠. 세 가지 중에 하나에만 해당되면 돼요.
음.
일정한 주거가 없거나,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거나, 도망하거나 도망할 염려가 있거나.
도망할 우려.
그래서 법원에서는 이제 최대한 객관적으로 하기 위해서 일정한 사유들을 정해놓고 이걸 고려해서 판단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도망갈 우려, 우주한테 제일 문제가 됐을 것 같은 도망갈 우려를 판단하는데, 첫 번째는 범죄 사실에 관한 사정이에요. 네, 우리 황 변호사님이 계속 말씀하신 것처럼 살인죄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어요.
살인, 살인.
그래서 너무 중하기 때문에 일단 우주가 여기서 일단 불리하게 시작하죠. 황 변호사님이 만약에 살인죄를 저질렀어요.
제가요? <laughs> 무슨 소리예요?
그럼 황 변호사님 도망가실 거예요?
백, 완, 완전 도망가죠.
아, 도망가세요?
네.
어디로 가세요?
외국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
아, 이렇게 우리 황 변호사님은 평소에 준법의식 투철하시잖아요.
엄청나죠.
그렇죠. 그런, 이런 일반인도, 일반인이라면 중한 범죄를 저질러서 내가 오랜 기간 이제 감옥에 들어갈 것 같다. 그런 상황이면 인간,
사실 저는 도망 안 갈 것 같아요. 자수하겠습니다. <laughs>
아, 자수 중요하죠.
자수하겠습니다.
자수 얘기는 좀 나중에 이따 한번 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좀 일반인이라면 아, 중한 범죄 저질렀으면 도망갈 것 같다, 이렇게 일반적인 입장에서 본다는 거죠. 어, 근데 그러면 너무 억울해요.
억울하죠.
어, 얼마나 억울해요. 제가 죄가 없는데 지금 몇 달이나 지금 유치장에 갇혀 있었어요. 형사보상 청구는 이제 죄가 없는 분이 억울하게, 억울하게 구속되어 있으시다가 무죄, 옥살이, 억울한 옥살이.
옥살이. 옥살이 하셨을 때. 네. 죄 없는 분이 옥살이 하셨을 때. 그게 밝혀지면?
너무 무죄로 이제 무죄 재판을 받게 되면 형사보상을 청구할 수 있는 거죠.
음, 국가에 대해서.
그렇죠. 최저임금 기준 다섯 배 이내로 청구를 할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개인적인 사정에 따라서 인정이 되겠죠.
네. 네.
음, 우리 우주 고삼이에요.
아,
많이 청구할 수 있지 않을까요?
뭐 인정될 여지가 있겠네요.
그래서 우리 우주, 우주 형사보상 청구 가능합니다.
네. 네.
우주 고생 많았어요.